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저는 기업은행에서 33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점장으로 퇴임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활동을 하면서 부동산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분석 등 부동산 강의와 부동산 매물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명은 시화반월공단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에 위치하고 있는 물류창고 부지로 허가받은 3,800평 땅을 매매하고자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화성시 양감면 물류창고 부지로 허가받은 3,800평 토지를 매매하고자 합니다. 이 매매 부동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에 위치를 하고 있는 원형지 상태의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고 물류창고 부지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면적은 3,800평입니다. 매매가격은 평당 230만원, 총 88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 기타 사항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하 3층, 지상 3층, 바닥면적 1200평, 연면적 6800평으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이 토지는 평택 화성고속도로 양감 IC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2차선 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에 위치하고 있는 물류창고 부지로 허가받아 놓은 3,800평 토지를 매매하고자 다음과 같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에 위치하고 있는 현재는 원형지 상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고 물류창고 부지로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면적은 3,800평, 평당 230만원, 총 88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 지하 3층, 지상 3층, 바닥면적 1200평, 연면적 6,800평의 물류창고 부지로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항공사진을 통해서 본건 토지의 지적 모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 토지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허가받은 물류창고 배치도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허가받은 대로 건축했을 때의 물류창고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에 위치하고 있는 물류창고 부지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놓은 토지 3,800평을 평당 230만원, 총 88억 원에 매각한다는 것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부동산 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팔고자 하는 부동산을 이 채널을 통해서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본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마지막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